배 나왔습니다. 오늘도 역시 감성돔 낚시 왔습니다. 오늘도 한 마리 잡아보도록 열심히 노력할게요. 화이팅하면서 출발할게요. 화이팅! 감성돔 잡았어요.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. 이게 감성돔입니다. 감성돔 해변가에서 나오는 감성돔 사이즈가 좀 작아요. 근데 방생, 지금 방생. 방생해 주시면 안 되고, <laughs> 좀 이따 갈때다 한꺼번에 다 방생해 줄게요. 오른쪽 입질 아닙니다 파도입니다 파도. 딱 입질 오면, 그러니까 파도 입질하고 고기가 물었을 때 입질하고 틀려요 고기가 그러니까 물었을 때 입질은 파도가 안칠때 파를 떨어지네저 앞에 초리대가. 근데 파도 오는 타이밍이랑 저 초리대가 불 들어오는 타이밍 같으면 그건 입질이 아니에요. 오, 안 Who's always sorry, the conclusion? Even though I offer all of the solutions I wish you love me like I love you, stupid When I'm alone with you, I never feel lucid. I wish I wasn't struck by cupid I wish when I first saw you I knew 음. 강성동 음. 아까보다 좀 사이즈 좀큰 겁니다 이것도 좀 이따 다같이 한꺼번에 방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강성동 이수 강성동이라고 아, 하면 안되죠 좀 작은거 이드락 이수 좀 이따 한꺼번에 다 방상해 줄게요 사자 잡 사자 사자 겁나 큰거 잡았어 와 대박 옆에 조사님 오짜 잡으셨습니다 사진 와 대박 와 대박이에요 오짜 와 대박이야 지금 올라오는데 여기서 봐도 올라오는데 사이즈가 어 이만하더라고 보니까 큰 거, 큰거 들어오게 들어왔네. 아, 나는 오자 언제 잡아보지? 아, 아 여기는 영진해변입니다영진해변 어, 아, 저 옆에 조사님 오자 잡으셨어요. 오자 어. 이제 거리가 상당하게 있는데, 제가 여기서 봐도 사이즈가, 와, 아까 7시 반에 한 마리 나왔고, 8시 10분쯤에 한 마리 나왔고, 지금 저 옆에 분이 한 10분 됐으니까 9시 반에 한 마리 나오고 사이즈가 점점 커져요 저 처음에 잡았을 때 2자 초반 두 번째 잡았을 때가 25, 26 지금이 5자 나왔어요 그러면 나도 5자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높겠죠 5자는 아니라도 3자 나올 확률이 3자 이상 나올 확률이 꼭 어, 왔다 입지 지금 여기에 감성돔이 잔뜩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계속 입질 들어와. 와, 대박. 어, 안녕하세요. 명월님, 안녕하세요. 아, 저낚싯대 저는 유정비어5 쓰고 있습니다. 아! 저 사이즈가 좀 작아요. 거의 한 2초 후반? 아, 나는 왜5가안 나오느냐고. 2초 후반 정도 돼 보입니다. 아! 여러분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2초 후반. 계속 열심히 달려보도록 할게요. 3수째에 3수째. 좋아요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감생이 3마리, 감생이 3마리 잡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포인트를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뵈요.